안녕하세요, 쏘나티비.
뭐라고?
안녕하세요, 쏘나티비입니다. 오늘 저희는 안녕하세요, 쏘나티비입니다. 저희는 오늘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. 여기서 신나게 놀고 갈 거예요.
아, 알았어. 지금 소나랑 소나랑 둘째가 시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준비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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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오오, 위험해 위험해. 선수. 누구냐 누구냐 누가 더 먼저 열냐? 누가 더 먼저? 아, 선서열 승리. 준비 가자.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. 어, 선수 빠릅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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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릅니다. 통과해서 여기 눌러야죠 눌러야죠 눌러야죠. 여기 눌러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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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성공. 시연아, 재밌나요?
네.
뭐가 재밌나요?
미끄럼틀.
음, 여긴 어디라고? <laughs> 넘어졌어. 오, 겁나 잘 올라가. 내려온다. 너무 느린데? <laughs>
Take us back to before we grew up, before our problems blew up. It's gonna be okay. It's gonna be
소야, 손 한번 흔들어주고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. 그렇지. 내려오지 말고 뒤로 점프. <laughs> 오! 오! 선수 두 개나 넣었어 지금까지. 아, 선수열 아깝다. 오, 골! 골! 시원 올라갈 수 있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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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미끄럼틀 잘 탔지?
안녕히 계세요, 아이고, 여러분. 넘어졌어.
네.